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그냥 안 해본 걸로 할까 그럼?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때요?
괜찮은 것 같아. 약간 좀 세게 쳐도 되는 것 같아. 안 날라가.
앉아요. 앉아서.
하나, 다섯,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둘, 셋.
아, 이거 좋은 것 같아요, 진짜.
궤적도 좋고 새는 구간도 없고.
네. 그니까요. 네. 아, 아쉽다.
그치?
의자 많이 올려볼까요?
아, 더 들어오게?
네.
너무 거의 내 가슴 축치에 있는데 이게. 이러니까 좀 괜찮다.
괜찮아요? 협응 안 쓰여요?
아니, 어?
협응 안 쓰여요?
안 쓰이는데 좋은데 꼴값 같아.
네. 아. 저도 그 꼴 한번 따라.
아, 괜찮은 것 같아 근데 나름.
오. 아, 그러네.
그치? 내려올 때 약간 <laughs> 내가 이렇게 해줘. 그게 해줘야 돼. <clears throat> 셋, 넷, 다섯.
와. 좋긴 해요.
좀 더 무겁게 해보고.
네.
펌핑은 잘 된 것 같아. 지금 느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무거운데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일곱.
하나, 둘, 셋, 넷.
끝.
네, 일단은 가슴 어깨 끝냈고 여기 피트니스 팩토리 이제 오기는 좀 힘들 것 같고 다음 호텔 넘어갈 건데 거기 주변이나 호텔 헬스장 이용할 것 같으니까 다시 키겠습니다.
운동 마무리했고 이제 다시 호텔로 돌아가서 짐 찾고 다른 호텔로. 그래서 오늘 야시장 가는 걸로.
진짜 가야 돼. 곱상하게 여자들이 하는 짓 하러 왔습니다.
밥 먹고.
정해진 건 없지만 또 걸어가면서 생각해보자고. 밥 먹고.
예.
이런 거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606호?
저기서 난리 나는데요?
벌써 시작했어?
네. 아니.
왜? <laughs> 그런 거 아니었어? 왜? 방이 좋다고?
네.
아, 진짜? 좋은 줄 알았는데.
저희 어디 가죠?
야시장 갑니다. 찬기가 솔솔.
그 라워제? 라워제 시장에 왔고요. 네.
예. 맛있겠다.
그니까.
줄이야, 줄.
아.
지나가자. 야채와 함께 볶은 쇠고기.
그리고 양고기.
해서 시켰습니다.
같은.
아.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맛있게 먹어라. 너 왼손잡이 아니었냐?
할까요?
아. <laughs>
자, 이동하시죠.
이타다키마스. 뭔지 좋아해?
그래.
아, 그래?
약간 호불호가 갈리는 음식들 되게 다 좋아해요.
나는 먹을 순 있는데
홍어 좋아하고 고수 좋아하고.
이것도 맛있겠다. 뭔지 모르겠는데. 어때?
좋아요.
저런 이것도 괜찮을 것 같고.
양고기부터 먹어볼까요?
아,
양 맞죠?
아이고 아이고.
맛있네. 아.
허벅지살이다. 그럼 너가 뭐, 아, 일단 내가 이거 들을게요. 이렇게 머리카락
머리카락.
<clears throat> 쌀국수 시켰는데 약간 실 곤약 면 그런 느낌으로 국물도 안 배고,
약간 베트남 쌀국수를 맛을 기대하고 시켰는데 쌀국수가 많이 다르네요.
그리고 심지어 좀 비싸요. 야시장 체험 끝났고요.
이제 택시 잡고
호텔로 다시 돌아가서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고 뭐 킬만한 거 있으면 다시 키고 별일 없으면은 내일 다시 키겠습니다.
국수 먹으러 갑시다.
뭐 우리 블럭에도 있지 않을까? 몇째 날이지? 넷째 날?
네.
넷째 날인데 지금 해가 없어요. 이 친구가 죽을 병에 걸려서 그냥 좀 원기회복 좀 하고 <laughs> 지금 나왔습니다.
이제 마라탕, 아니 훠궈.
네. <clears throat> 뭐 좀 비싼데 아무튼 훠궈 먹으러 갑니다. 거기 가서 키겠습니다.
그래서 무슨 버거집 이름 뭐였지? 원당?
뭐야? 모르겠어요.
아무튼 여기 와서 웨이팅 1시간 정도 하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원 싸가지 존나 없어요. 존나 맛없네.
될까요?
자,
실패.
개실패. 너 진짜. 스파는 여긴가? 아니 스파라고 써져 있길래. 집에 갑니다.